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자, 90페이지 단원을 마무리하는 문제. 여기 어려운 문제가 많아서 복잡한 문제가 또 있고 그래서 세 개의 강의로 나눠서 설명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에서 부등식이 아닌 것은 답은 2번하고 5번인데, 자, 부등식이란 건 이렇게 생긴 부등호가 있는 식이죠. 그럼 이런 게 들어가 있지 않은 식은 2번하고 5번. 자, 2번. 자, 저런 조건이 있을 때, 이런 조건이 있을 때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답은 표시해 놨죠, 선생님이 미리. 자, 이걸 적어보죠. 마이너스 2a 플러스 5가 작다. 마이너스 2b 플러스 5. 자, 양쪽 변에 5를 빼요. 부등 방향이 안 바뀌죠. 양쪽 변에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눠요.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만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A가 B보다 크다. 답은 기역 맞고. 자, 이제 양쪽 변에 더하거나 빼는 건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그랬죠. 자, 그럼 1번 이제 기역이 맞다고 찾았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같은 음수를 곱했어요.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이거 틀렸죠. 니은은 틀렸어요. 여기 플러스 1 한 거는 방향에 영향을 안 미쳐요. 자, 디귿. 기역에다가 양변에 3을 뺐죠. 부도 방향이 안 바뀌죠. 디귿도 틀렸고, 리을은 여기 마이너스 1 한 거는 양쪽에 마이너스 1 한 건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2로 나눴죠. 양수로. 그것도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안 미쳐요. 이게 맞죠. 자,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간단히 말한 게 잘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직접 다 해봐요. 아니다. 그냥 설명해 줄게요. 봐봐요. A가 B보다 크다는 걸 찾았죠. 이렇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이 크기를 비교하라 그러면 여기 곱한 것만 신경 쓰면 돼요. 양쪽에 똑같이 더하고 빼는 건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미치지 않죠. 음수를 곱했을 때만 바뀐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안 바뀌고, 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더해야죠. 자, 이렇게. 자, 이 경우에 여기 플러스 7은 영향을 안 미치고 더하고 빼는 것은 여기는 지금 음수가 곱해졌죠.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앞에 곱해진 숫자가 플러스면 안 바뀌고 곱해진 숫자가 마이너스면 바뀐다. 그것만 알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1차 부등식 2x-1이 작다 3x-4를 풀어서 수직선 이외에 옳게 나타낸 것은, 자, 그냥 풀어보죠. 잠깐만, 마지막이니까 반대로 해보자. 반대라기보단 x를 오른쪽으로 모아봐요. 그래도 되긴 돼요. 마이너스 2x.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여러분들은 해봤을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이 설명은 안 했어요. 마이너스 4가 이쪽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4, 이쪽 계산하면 그렇죠, 3이죠. 이쪽 계산하면 x. x가 3보다 크다. 3보다 큰 수 4, 5, 6을 생각해봐요. 이쪽에 있죠. 답은 5번. 4번. 다음 중 1차 부등식 이거의 해가 아닌 것은, 여기 2, 3, 4, 5, 6 이 숫자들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풀어도 되지만 이제 여러분들 1차 방정식을, 1차 부등식을 배웠으니까 이걸 먼저 풀어요. 그냥 곱하면 12-3x는 작거나 같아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x 이항하면 마이너스 x, 12 이항하면 마이너스 12. 이것도 암산해도 되지만 마이너스 4x는 작거나 같아 마이너스 11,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눠요. X는 크거나 같아 4분의 11. 4분의 11은 4, 2, 8, 4, 3, 12. 2점 얼마 얼마 얼마죠. 그죠? 2점 얼마 얼마보다 크다. 그러니까 여기 3, 4, 5, 6은 되는데 2는 안 되죠. 자, 2점 얼마 얼마보다 크니 크거나 같으니까 2는 안 돼요. 정확히 숫자가 나오긴 하지만. 5번.
1차 부등식 이거의 해가 이거다. 이 값을 구하라. 자, 풀이. 자, x-1이 크다. 2배의 x-a. 자, 풀어보죠. 자, 분배, 분배. 이렇게 되죠. 자, 2x 이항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를 이항하면 플러스 1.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x는 크다. 마이너스 2a 플러스 1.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요. X는 작다. 자, 마이너스 1을 둘 다 곱하니까 2a 마이너스 1. 자, 조금 빨리 했습니다. 이제 이 단원 끝날 때 됐으니까 빨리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거의 해가 이거다. 얘가 뭐랑 같아야 되냐? 똑같아야 되죠. 보세요. 이게 같아야 되죠. 그래서 뭘 얻을 수 있냐? 2a-1이 5라는 걸 얻을 수 있죠. 2a는 6, 마이너스 1이 이항해서 a는 3. 답은 3. 이렇게 되도록이면 한글을 안 적고. 자, 다음 6번. 1차 부등식 이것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값들의 합은. 자, 풀이. 자, 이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될까요? 생각해봐요. 선생님이 적을 동안. 그렇죠. 전부. 잠깐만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게. 6, 6, 6. 양수 6을 다 곱해주면, 양변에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죠. 자, 이게 약분하면 3. 약분하면, 미안해요. 여기 x가 빠졌네요. 3x. 약분하면 마이너스 5. 작다. 여기 약분하면 4. 3x는 작다. 마이너스 5가 이항하면 플러스 5. 9. 양변을 3으로 나눠요. 양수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X가 3보다 작아. 근데 자연수야. 자연수는 새가 날아간다. 한 마리, 두 마리 그런 거니까 3보다 작은 자연수는 1하고 2밖에 없죠. 답은 그런 자연수가 몇 개냐 그게 아니라 그런 자연수 x들 값들의 합은 여기 x 구한 거 두 개를 합하라는 거예요. 3, 반 값은 3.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자, 1차 부등식 이것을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정수는, 자, 풀이. 모든 문제는 서술형으로 쓸 수 있게 연습하세요. 자, 양변에 10을 곱해, 양변에 10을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죠. 10 마이너스 4x는 작다 2. 자, 마이너스 4x는 작다. 플러스 12 이항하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8이 되죠. 자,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눠. 이제 이것 암산해도 되지만 설명하기 위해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같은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X는 크다. 마마 나누니까 2. 자, 그러면 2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이쪽에 있는 것 중에 가장 작은 정수는 답은 3이죠. 3. 자, 정수는 1, 2, 3, 4. 정수가 뭐라 그랬죠? 계속 얘기했지만 1, 2, 3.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얘네들을 모아서 정수라고 수학자들이 이름 붙였어요. 8번. 다음 두 1차 부등식의 해가 같을 때 수 A 값을 구하라. 자, 풀어보죠. 풀이. 스텝 1. 자, 이걸 풀어보죠. X가 작다 4-x. 마이너스 x가 이항의 왼쪽으로, 그럼 2x는 4보다 작다. 양변을 2로 나눠요. X는 2보다 작다. 스텝 2. 자, 오른쪽 걸 계산해보자. 2a-0.3x는 크다 0.2x. 양변에 10을 곱해요. 20a죠. 마이너스. 얘는 3x고 얘는 2x죠. 자, 마이너스 3x 이항하면 플러스 3x니까 5x. 자, 양변을 5로 나눠요. 5, 4, 20이니까 4a x. 자, 왼쪽이랑 왼쪽이랑 비교하기 위해서 얘를 좌우를 바꾸면 x가 작은 거니까 x가 작다 4a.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요.
무슨 말이냐? 4가 2보다 크죠? 4가 2보다 크죠? 자리만 바꾼 것 뿐입니다. 자, 이제 두 1차 부등식의 해가 같아요. 여기가 여기랑 같아야 되죠. 그래서 결론 4a가 2랑 같아. 양변을 4로 나누면 4분의 2. 그래서 2분의 1이 된다. 답은 2분의 1이다. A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부등식을 두 개 풀어서 숫자가 같아라고 풀면 돼요. 자, 9번. 다음 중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 1번은 안 돼. 왜요? 미지수가 여기 x 하나죠. 한 개. 2번은 안 돼요. 왜 안 되죠? 얘는 방정식이 아니야. 방정식은 등식 중에 등식의 종류가 이렇게 생긴 항등식과 항상 성립한다. 어떤 걸 넣으면 성립하고 어떤 걸 넣으면 성립하지 않는 방정식이 있다 그랬죠. 일단 방정식이 되려면 이퀄 는 있어야 돼요. 등식이 돼야 돼요. 이건 안 되죠. 그냥 식이죠. 3번 x, y 두 개 있고 1차니까 돼요. 답이 3번이야. 4번은 미지수도 한 개고 x 하나죠. 그리고 x제곱이 있으니까 2차죠. 완전히 안 되네. 5번도 안 돼요. 얘는 3x 플러스 y 플러스 7은 마이너스 1 플러스 y. 이 오른쪽에 있는 항을 왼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1은 플러스 1 플러스 y는 마이너스 y 사라지죠. 미지수가 하나로 되죠. 5번은 안 돼요. 다음 10번. 자, 1차 방정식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자연수예요. x, y의 순서상. X, y는 다 자연수다. 자, 풀이. 서술형에 나오면 잘 봐요. x는 20-5y. 이걸 넘겨서 생각하자고 이제. 앞에서는 그렇게 안 했었지만. 자, 그러면 자, y에다가 1 넣어봐요.
1 넣으면 20 빼기 5 곱하기 1, 15죠. x는. 자, 그 다음에 암산이 돼야 되는데 열어볼래. Y에 2를 넣어봐요. 20 빼기 5 곱하기 2, x는 10. 자, y에 3을 넣어봐요. 20 빼기 5 곱하기 3, 5가 나오죠. X는 y에 4를 넣어봐요. 20 빼기 5 곱하기 4, 0이죠. 이거 안 되죠? 왜? X, Y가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새가 날아간다 0마리 그런 거 없어요. 새가 날아간다 0마리 그런 거 없다 그랬죠. Y에다 5를 집어넣어 봐요. 마이너스 5. 요 밑으로는 다 안 돼. 가능한 건 여기 있는 몇 가지 XY 순서쌍이 3개예요. X, Y처럼 생긴 게 3개란 뜻이야. 자, 선생님이 조금 빠르게 설명했습니다. 왜냐? 잘 들으세요. 어려운 걸 풀어도 머리가 좋아지지만 중간 정도 난이도를 빨리 하는 것도 머리가 좋아져요. 뭔 말인지 이해되죠? 여러분들 만약에 이렇게 헬스 하죠. 헬스, PT 같은 거 하죠. 굉장히 어려운 걸 하면 몸이 좋아져요. 사실은 근육이 발달해. 대신 위험해요. 다칠 수가 있죠. 굉장히 위험한 거라면 철인 3종 경기, 그 다음에 뭐 굉장히 어려운 기계체조, 몸이 좋아지죠. 굉장히 대신 천재들이 아니면 하기 힘들지만 체육 쪽에. 그렇지만 그냥 줄넘기를 많이 빨리 해도 몸이 좋아져요. 이 뇌도 중간 정도 난이도를 또는 쉬운 거를 빨리 함으로써 머리가 좋아져요. 대표적인 게 뭐죠? 그렇죠. 컴퓨터죠. 컴퓨터의 모든 계산의 기본은 더하기 빼기예요. 그거를 무지막지하게 빨리 하는 것 뿐입니다. 컴퓨터가. 여러분들 쉬운 거를 빨리 하는 걸 그게 의외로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자, 마치겠습니다.